옛날 옛적에 주먹만한 방울을 파는 방울장사가 있었어요. 이 방울장사는 이 마을 저 마을로 다니면서 방울을 팔러 다녔어요. 그러다가 그만 깊은 산속까지 들어가게 됐어요. 어휴, 날은 어두워지는데 여기서 무서운 짐승이라도 만나면 어떡하지? 큰일 났네. 그러는데 저 멀리서 불빛이 반짝반짝 하는 거예요. 어휴, 저기는 분명히 사람이 살고 있을 거야. 어서 가야지. 그래가지고 방울장사는 부지런히 그 불빛이 반짝이는 집에를 갔어요. 그래가지고 문을 계세요, 계세요 하고 쾅쾅 두들겼어요. 그랬더니 글쎄 문이 철커덕 열리면서 머리가 이렇게 하얀 할머니가 나왔어요. 네시요? 이 까만 밤중에 네시요? 예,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 날이 어두워서 그러는데 하룻밤 묵어갈 수 있을까요? 어, 그래요? 그러면 어여 들어와. 캄캄한 밤중에 한낮잠을 자라고야 할 수 없지. 어여 들어와. 방울, 방울장사는 할머니가 해주시는 맛있는 저녁을 먹고, 아우, 이제 좀 쉬어야지. 그러는데 할머니 치마꼬리에서 이렇게 기다란 호랭이 꼬리가 보이는 거예요. 어휴, 큰일 났구나. 사람인 줄 알았더니 호랭이였구나. 어휴, 어떡하지? 방울장사는 너무 무서워가지고 부들부들 떨다가 갖고 있던 방울, 방울을 덜커덕 떨어뜨렸어요. 어? 이게 무슨 소리요? 예, 호랭이 잡는 방울 소리랍니다. 뭐? 뭐라고? 호랭이를 잡는 방울이라고? 예. 방울장사는 너무 무서워서 잠도 못 자고 밤새도록 꼬박 새웠어요. 그러다가 아침녘에 용기를 내서 일어나가지고 살금살금 호랭이 있는 데로 기어갔어요. 그래가지고 호랭이 꼬리에다가 방울을 달았어요. 살그머니.
그리고 막 도망을 갔지요. 그것도 모르는 호랑이는 아침에 일어나서 아유 참 잘 잤다 그러는데 방울 소리가 잘량 나는 거예요. 어, 나 잡는 방울이 쫓아왔네. 아이고 어떡하지, 큰일 났네. 그러고 막 뛰어서 도망을 갔어요. 그러다가 방울이 쭉 떨어졌어요. 아휴, 이제 좀 살았다. 나무 그늘에서 좀 쉬어야지. 그러는데 저쪽에서 토끼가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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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오는 거예요. 호랑이 할머니, 왜 그러세요? 어, 날 잡는 방울이란 놈이 쫓아와서. 헤이, 세상에 호, 호랑이 잡는 방울이 어딨어요? 아니야, 있어. 정말 있어. 에이, 그러면 저랑 같이 가봐요. 싫다. 난 무서워서 싫어. 안 가. 할머니, 그러면 저랑 꼬랑지를 꽁꽁 묶고 같이 가면 되지 않아요? 그래서 토끼하고 호랑이는 꼬랑지를 철커덕 묶고 오던 길로 되돌아가기를 시작을 했어요. 쿵당쿵당 콩당콩당 호랑이하고 토끼는 사이좋게 오던 길을 되돌아갔지요. 그러는데 그만 호랑이가 아까 도망치다 떨어뜨린 방울을 밟은 거예요. 이야, 나 잡는 방울이란 놈이 또 왔구나. 빨리 달아나야지. 아유, 아야야야, 호랑이 할머니 빨리 뛰어가면 안 돼요. 내 꼬랑지가 끊어질 것 같단 말이에요. 안 돼, 난 무서워서 빨리 가야 돼. 그러다가 막 뛰어갔어요. 그 바람에 그냥 토끼꼬리가 툭 하고 끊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아유, 저 바보 할머니 때문에 내 꼬랑지만 짧아졌잖아. 앙앙앙. 토끼는 땅에 앉아서 막 울었어요. 그래서 호랑이 꼬리는 이렇게 길어지고 토끼 꼬리는 이렇게 짧아졌답니다. 이제 토끼 꼬리가 왜 짧아졌는지 아시겠죠? 네.